리얼 라이브 락TV.
자, 구부능선, 구부능선, 구부능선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법원이 결국 검찰에게 서울중앙지검 포렌식팀에서 사적으로 보관하고 있다는 태블릿 피씨 이미징 파일을 피고인 측, 이 변희재 대표 측에 넘겨주라고, 내어주라고 명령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자, 법원에서도 이제는 도저히 이 재판으로서 막을 방법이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은데요. 아, 자, 아, 네. 자, 안녕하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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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 네. 자, 이거 예고도 없이, 네, 오늘 그 소식을, 이 태블릿 피씨와 관련된 소식을 전하다가요.
예, 예,
아, 네, 이렇게 연결을 드려봤습니다.
예, 예,
네. 자, 이 법원이 그 검찰, 아, 서울중앙지검에 있는 검찰 이미징 파일, 이미징 파일을, 어, 변희재 미디어워치 대표 측에, 아, 제출을 하라고 명령했다는 이 소식이 나왔습니다.
예, 예, 예.
네.
오, 오늘 떨어졌죠. 어.
네네. 자, 이게, 어, 어느 정도의, 어, 이, 그, 기대감을 가져야 할 정도인지요?
어, 일단은 그 태블릿 이미징 파일이라는 거는 태블릿 피씨 안에 있는 모든 이 자료 파일을 분석을 하려고 그러면은 태블릿 피씨를 직접 건드리면 이제 증거가 훼손되니까 그걸 싹 다 복사해 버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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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안에 있는 모든 이 파일을 복사해 가지고 그걸 분석하는 거거든요.
네네. 네.
그걸 이제 검찰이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오일 날 제이티비씨로부터 받아서 파일을 떠서 분석을 했어요.
네.
그리고 일 년 한 삼 개월 뒤에 국과수가 다시 또 이 파일을 떠서 분석을 했어요.
네네.
그러니까 그 이미징 파일이 두 개가 있는 거죠.
네.
검찰 것과 일 년 삼 개월 뒤에 국과수 것이.
네.
그럼 요 두 개 파일을 받아서 뭔가 변화가 있으면 안 돼요, 원칙적으로는.
아, 그렇죠.
절대 변화가 있으면 안 되는데 현재로서는 변화가 있어요.
네.
엄청난 변화가 있어요.
네네네.
카톡 사백사십오 개였는데 일 년 삼 개월 뒤에 삼백삼십 개가 사라졌어요.
네. 아, 그렇죠.
대표적으로.
네네.
그럼 우리가 이 두 개의 이미징 파일을 받아서 분석하면은 검찰이 어떻게 삭제하고 어떻게 조작했는지를 훤히 다 들여다볼 수 있는 거거든요.
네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일찌감치 그걸 신청을 했는데 국과수권은 일찌감치 법원이 결정했습니다. 어, 주라고.
네네. 네.
근데 지금도 안 주고 있어요, 국과수가.
아, 신청은 하셨습니까?
아, 그건 국과수는 이미, 이미 이전에, 한 한 달 전에 이제 법원이 국과수한테 줘라, 빨리, 예, 했고, 검찰 거는 법원이 계속 미룬 게, 검찰이 원래는 이 태블릿 피씨를 분석을 하면은 그 분석한 이미징 파일 자료를 검찰 데이터베이스에 넣어놔야 되는데 자기들 입으로 안 넣었다고 자백을 해버렸어요.
네네. 아, 네. 네네. 아, 안 넣었다.
그러니까 증거 시스템에다가 넣어놔서 네, 언제든지 그거를 재판 때 확인해야 되는데 검찰이 고의적으로 그걸 안 집어넣었단 말이에요.
네. 통합관리 시스템. 네.
거기가 시스템에.
네네네. 네.
그러니까 불법을 저지른 거야, 검찰이.
네.
그래서 제가 그때 지난주 공판 때 재판부에 그거를 그러면은 집어넣지 않았지만은 검찰이 지금 갖고 있다 하니까 불법으로 그걸 우리한테 달라, 우리가 보겠다.
네.
그랬을 때 재판부가 <clears throat> 그게 있겠냐, 어, 안 집어넣는데 다 갖다 버렸겠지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네. 아, 네. <laughs> 어디 갖다 버렸겠지. 네.
그런데 갖다 버리는 거 증거인멸로 이제 검찰 다 처벌받아야 되는 건데 우린 또 신청을 했죠.
네네네. 네네.
아니, 저건 없으면 저건 증거인멸인데 있을 테니까 달라.
네.
그래서 재판부가 고민 고민하다가 오늘 이제 결정을 했죠. 어, 검찰 제출해라.
아, 네.
어.
네.
그래서 지금 검찰하고 우리가 바로 오늘 뭐 국과수 검찰 다 상의를 하고 있는데 엄청 이제 놀래가지고 시간을 끌고 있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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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 어딘지 모르겠다 뭐 이러고 있는데 <clears throat> 어, 그걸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포렌식 전문가한테 물어봤을 때 절대 없을 수 없다, 그거는.
네. 아, 아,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네. 네.
어, 그거는, 그건 없애는 순간에 태블릿 피씨 관련 증거는 모두 음, 어, 폐가 돼버렸기 때문에 그럼 태블릿 피씨 관련된 내용들은 이제 다 판결문에서 삭제가 되니까 그거 엄청난 사건이기 때문에 없을 수가 없다.
네. 네네.
있다, 분명히. 예.
네.
지금 검찰은 이제, 이제 굉장히 이제 몰렸는데 우리한테 갖다 주는 순간에 이제 증거 조작에 걸릴 거고 없다 그러면 <laughs> 이건 뭐 자기들이 먼저 증거를 인멸했기 때문에 예, 그럼 태블릿 피씨 가지고 재판 나온 것들 다 다시 이제 무죄가 돼야 되니까 지금 검찰이 이제 진퇴양난에 걸린 거죠.
네. 네. 증거인멸. 네. 네. 아, 자, 이거 저, 아, 딜레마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게, 어, 이 태블릿은 이미 미디어워치에서 이것은 최서원 게 아니라 김한수 것이다, 이렇게 특정을 했죠.
그거는 우리가 볼 땐 결정이 났어요. 이건 뭐 다른, 다른, 다른 논박이 없고, 뭐, 뭐 검찰이나 김한수나 이제 변명을 했는데, 뭐 다 횡설수설하고 있기 때문에.
네네. 네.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재판부도, 재판부가 지금 완전 친문 쪽 재판부인데, 웬만하면 계속 안 해주고 있었다고요, 웬만한 것들을.
네. 네네.
안 해주고 안 해주고 버티다가, 도저히 이게, 이게 자기들이 봐도, 이 김한수께 맞으니까, 여기서 더 검찰 편 들었다 큰일 날 것 같으니까, 어, 팔월 이제 한 중순부터 이제 우리 요구들을 좀 들어주고 있는 거죠.
네. 음. 네. 네. 자, 이것이 이제 그 등사 열람 복사 신청과 또 실제적으로 이제, 아, 아, 열람이 되는 시기까지는 얼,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릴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계십니까?
아니, 그래서 오늘 그 전화했더니, 뭐, 씨, 뭐, 씨, 뭐, 어딘지 모르겠다, 뭐 이러고 있는데,
네. <laughs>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하여튼 뭐 삼 일 뒤에 다시, 다시 통화하기로 했어요. 금요일 날.
아, 삼 일 뒤에.
예, 예, 이동환 변호사가 다시 통화하는데, 그 국과수도 마찬가지요.
네. 네네네.
지금 뭐 어버버버 하고 있는데.
아, 네.
근데 뭐 안 줄 수는 없죠. 시간을 끌겠지만.
아, 네네.
예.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받으러 갈 때 완전히 이제 우리 락티비나 유튜브 실방 키고 밀고 가서 <laughs> 예, 그대로 찍어버리려고 그래요.
네네네.
아예.
아, 네네.
그 복사하는 장면을. 그리고 이런 거 복사하는 것도 과학적으로 법적으로 명백하게 해줘야 돼요.
네.
우리가 이걸 받아가지고 우리가 증거로 써야 되기 때문에 아무나 갖다 복사할 수가 없거든요.
네. 네네. 아, 그렇죠.
그래서 그 최고 전문가 김인성 한양대 컴퓨터공학과 교수가 같이 다 동행을 해가지고 예, 그분이 다 복사가 뜰 겁니다.
네. 아, 네. 자, 이, 어, 이것이 이제 복사가 되고 또 전문, 어, 분석 이 그룹에다가 또 의뢰를, 어, 이 어떤 어, 변화가 있는지 여러 가지 분석 작업을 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네네.
어, 일단은 우리 원래 우리를 도와줬던 포렌식 전문가 그룹이 있어요.
아, 네.
그 그룹이 있고 김인성 교수 그룹이 있는데 두 군데 다 줄 거예요.
네. 아, 두 군데. 네.
두 군데 다 줘가지고 우리가 쫙 몇십 가지를 정, 정해서 이거 이거 봐달라고.
음.
어, 그 정도 양쪽에서 cross checking을 해버리면은 아마 뭐 다 나올 거라고 봅니다.
네네.
아, 이, 이, 이 태블릿 피씨의 사용자가 누구며 언제 어떻게 조작했는지 다 나올 겁니다.
아, 네. 네.
아마.
네네. 자, 이것이 밝혀지는 것이 결국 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어, 진실을 규명하는 네, 그런 어, 진실 규명에 다가서는 그런 문제일 텐데, 자, 지금 이, 어, 이 태블릿과 관련해 가지고 어, 지금 재판을 받다가 감옥에 또 일 년 갔다 오셨지 않습니까?
예, 예.
네네. 자, 이, 어, 이, 이 재판의 결과가 어, 이, 이미 감옥에 가, 명예훼손으로 감옥에 갔다 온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어떤 그, 어, 복구라든가 어떤 다른 명령이, 어, 이 결과에 따라서 다른 명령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있는지요?
아니, 지금 우리 변호사들 판단은 이미, 이미 무죄는 끝났고, 무죄는 이제 끝났는데, 우리가 이제 재판을 활용해가지고 진실을 밝히는 거죠.
네네. 네.
그러니까 사실상 우리가 피고로 재판받지만은 사실상 우리가 거의 특검 수사하는 거랑 똑같아요.
아, 네네네.
지금 이 위치가. 우리가 계속 이거 내놔, 이거 내놔 이러고 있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우리가 이제 이미징 파일을 받아가지고 조작을 잡아내는 순간에 이 조작의 주체가 일개 언론사인 제이티비씨가 아니라 검찰이라는 게 문제거든요.
네네.
그럼 공권력이 대통령을 탄핵하려고 증거를 조작해버렸는데 이게 직접적으로 탄핵과 연관없다 그래도 아니 그러면은 별거 아닌 태블릿 피씨 사용자를 왜 검찰이 조작했냐.
네. 네.
이렇게 되면 그, 그 똑같은 검찰이 그대로 탄핵을 수사했단 말이에요.
네네.
그럼 그건 또 증거인멸 없겠냐는 거야. 그, 그 나머지 탄핵 수사도.
아, 네.
그래서 다 뒤집어질 수밖에 없죠, 이게.
네네.
자,
제, 제, 저에 대한 무죄는 이미 결정 난 거고, 이제 우리가 이제 탄핵을 엎으려고, 무효를 시키려고 그냥 밀어붙이고 있는 거죠, 지금.
네네. 네. 아, 네. 자, 요즘 이 그 집합금지 명령 때문에 어, 이 집회를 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고 또 심지어는 이 산행도 요즘 안 하는 그런 상황에서 아, 이, 아, 이 많은 독자 여러분들 또 진실투쟁을 함께 하시는 분들이 어, 뭐, 어, 이 변희재 대표님도 마찬가지지만 이 박근혜 대통령님의 건강에 대해서 많이 걱정을 하고 계십니다. 어, 이, 네, 박근혜 대통령 건강 문제 어떻게 보시고 계시는지요?
음. 아, 지금 사 년 차째 계시는데, 어, 뭐 제가 경험한 바로는 구치소 생활이 이제 되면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오히려 더 적응은 잘, 잘 돼요.
네네. 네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제 저도 이제 나와서 막 허리하고 이제 무릎이 이제 거의 고질병이 걸렸는데, 너무 오래 계시잖아요, 지금 박 대통령이.
네. 네네. 아, 네.
그래서 아마 지금은 적응해서 편안을 하실 텐데, 어, 어디가 어떻게 골병 들고 있는지는 나와 봐야지 알아요.
네. 아, 나와봐야지.
안에선 몰라요.
네.
예.
아, 네.
그래서 사실은 걱정되는 부분이 있죠. 또 대통령도 고령이고 하시니까.
음. 네네.
특히 이제 허리 관절 부분은, 어, 지금 자체가 지금 허리가 안 좋아서 수술을 하셨는데, 아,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안 좋을 가능성이 높아요.
네네.
어.
아. 이 아무래도 이 너무 그, 이 작은 공간에서 어, 네.
그러니까 작은 공간에서 계속 그냥 그 똑같은 자세로 있으니까, 어, 좀 걱정, 예, 걱-, 걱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네네. 일, 일, 이 년도 아니고 지금 삼 년이 네네.
예, 사 년 있는 게. 예.
자, 네. 자, 어쨌든, 네, 이 끝까지 이 진실규명 투쟁을, 어, 했기에 이 또 오늘 같은 뭐 이런 결과가 나왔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앞으로의 일정은 어떤지 대략 좀 말씀을, 네.
그러니까 이제 구월 십일 날 이제 공판이 있는데, 어, 구월 십일 날 이제 여러 가지 정리를 하고, 우리가 이제 이 이미징 파일 받는 부분도 협의를 할 거고, 그 이제 김한수를 이제 증인 신청 들어갈 거니까, 뭐 김한수는 증인 신청 뭐 안 받을 수가 없는 상태고, <clears throat> 또 그거 말고 또 여러 가지 또 사실 조회한 것들이 있어요.
네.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좀 법원이 몇 개 보냈는데 또 몇 개는 안 보냈는데, 이제 그걸 또 보내라고 우리가 또 압박을 할 거고, 그래서 일단 구월 십일 공판 때 좀 여러 가지 결정이 날 것 같고, 어, 늦어도 구월 안에는 우리가 이미징 파일을 입수할 것 같거든요.
네. 네. 아, 네.
그러면은 이제 포렌식 분석하는데 한 달 정도 걸린다면은 시월, 뭐 십일월, 어, 목표는 십일월 안에 마무리하는 게 목표죠.
아, 십일월. 네. 자, 아, 어, 자, 이 시간을 통해서, 어, 혹시 뭐 이 방송을 지켜보고 계시는 분들께 뭐 전할 말씀 있으시면, 네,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어, 그게 이제 설마 문재인 정권의 윤석열 검찰총장 체제에서 태블릿 피씨 진실이 과연 드러날 수 있을까?
네.
어, 이렇게 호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대표적으로 가세연, 뭐 우공당 이러는데,
네.
윤석열하고 문재인이 지금 막을 수가 없어요, 이거를.
네.
<laughs> 재판부가 지금 못 막고 있는데.
음.
그래서 이미, 이미 태블릿은 최서원 게 아니라는 건 입증이 됐고, 누가 왜 조작했는지까지 지금 따져가는 과정이니까, 어, 올해 안에, 예, 윤석열이고 문재인이 관계없이 다 밝힐 수 있습니다.
네. 네.
예.
아, 네.
그래서 그거를 좀 믿고 좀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네.
어.
아, 네. 자, 알겠습니다. 뭐 연일 고생이 많으신데요. 아, 예, 뭐, 아, 요, 요즘 뭐 집회나 이 산행이 없어서 잘 못 뵙고 있, 있는데 조만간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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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예, 예, 예.
자, 감사합니다. 네.
리얼 라이브 락TV.